제가 알바 시작한 이후부터 술 먹는 루틴이 바뀐 것 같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먹을 수 있는 데를 찾아보게 되더라고요. 동네에 괜찮은 집이 있어가지고.
안녕하십니까. 영원한 하숙생 강속구 인사드립니다.
네, 대패 2인분이랑 소주 하나만 주세요. 지난번 왔을 때는 사람이 엄청 많았거든요, 이 시간에. 근데 오늘은 좀 한가하네요. 무생채가 깔끔하니 맛있네요. 네, 고맙습니다. 삼겹살이 얇아서 베이컨 같아요. 냉동 삼겹살이라서 구울 때 살짝 그 돼지 냄새 나거든요. 근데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. 하지만 이게 빨리 구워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술 안 따랐네. 짠. 아침 시간부터 즐기는 삼겹살. 사실은 어제 제가 헌혈을 했거든요. 헌혈하고 바로 오려고 그러는데 헌혈한 그 당일날은 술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참았다가 오늘 왔어요. 헌혈한다고 며칠 술 참는 것도 힘들더라고요. 제가 헌혈한 지는 어제 했던 게 두 번째 헌혈이었는데, 그때 잠깐만, 일단 한 잔 마시고. 군대에 있을 때 처음 했던 헌혈은 훈련소 때 항공기 보충대 가서 그날 일요일 날이었을 것 같아요.
헌혈을 하고 바로 오자마자 내무반에서 초코파이 까먹고 있었는데 기관병한테 뭐 하여간 뭐 걸려가지고 얼차려를 받았거든요. 헌혈하고 나서 바로 얼차려 받았더니만 후 다음 한 이틀 동안 팔이 안 움직여가지고 경례가 안 되는 거야. 엄청 고생했어요. 그리고 헌혈증 받은 게 그때는 약간 지금은 뭐 이렇게 스티커처럼 좀 주시더라고요. 근데 예전에는 이게 되게 빳빳한 팝이었어요. 그래서 자대 가져갔는데 고참이 불쌍한 우리 사촌 동생 뭐 피가 모자르다고 좀 줄 수 없냐고 그래서 드렸죠 당연히. 쫄따구가 뭐 힘이 있겠어요? 달라니까 줬는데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고참이 <laughs> 그런 식으로 신병들한테 그 헌혈증을 다 이렇게 슈킹을 하더라고요. 아, 그냥 그때부터 계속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최근에 그 알바하는 동료 중에 헌혈 자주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 듣고서 나도 이제 한 2달에 한 번? 네, 8주에 한 번씩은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2달에 한 번씩은 하면 되지 않을까. 나름 좋은 일도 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헌혈하고 나니까 헌혈증서뿐만 아니고 영화 볼 수 있는 티켓을 주더라고요. 저 마지막 극장 간 게 도라에몽이었는데, 그거 간만에 영화 극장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아. 저처럼 도라에몽 극장에서 보신 분 있으신가요? 살짝 그 된장국이 청국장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엄청 구수하네. 당연히 한 병 더 먹어야죠. 사장님 소주 한 병만 더 주세요.
이 사건 생존자를 꼭 좀 찾고 싶은데요.
50억? 드라마 스케일이 너무 큰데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